물이 바위를 뚫는 것은 힘 때문이 아니라 끈기 때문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젊을 때는 몰랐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되는 것이 있다. 가족은 피로 맺어진 인연이지만 친구는 마음으로 선택한 인연이라는 것 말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이며 그 진정성이 오래도록 지속되려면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가족이 가장 소중하다고 배워왔다. 물론 그것은 틀린 말이 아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로 접어들면서 우리는 또 다른 진실을 마주하게 된다. 그것은 바로 선택할 수 있는 관계의 소중함이다. 가족은 운명이다. 우리가 선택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원해서 만난 사람들도 아니다. 혈연이라는 끈으로 묶여 있어 평생을 함께 가야 하는 관계다. 그러나 친구는 다르다. 친구는 우리가 스스로 선택한 관계다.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을 알고도 함께하기로 결정한 사람들이다. 내가 타인을 가늠하며 그 깊이를 평가하듯 남 또한 내 바닥을 들여다보며 그 격을 평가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친구 관계는 서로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과정에서 시작된다. 표면적인 만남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관계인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의 소중함이 더욱 커지는 이유가 있다. 첫째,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의무와 책임이 따르지만 친구와의 관계는 순수한 즐거움과 위안에 기반한다. 자녀들이 성장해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부모는 자연스럽게 빈 둥지 증후군을 경험하게 된다. 이때 친구는 마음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소중한 존재가 된다. 둘째, 친구는 같은 시대를 살아온 동반자다. 젊은 시절의 추억을 공유하고 비슷한 경험을 겪어온 사람들이다. 가족 간에는 세대 차이로 인한 이해의 벽이 있을 수 있지만 또래 친구들과는 그런 벽이 상대적으로 낮다. 같은 노래를 듣고 자랐고 같은 시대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 경험했기 때문이다. 사람은 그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 그 행동이 달라진다는 정약용의 통찰처럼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외로워진다. 신체적 능력도 떨어지고 사회적 역할도 줄어든다. 이런 시기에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가. 미국 미시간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친구 관계가 건강과 행복에 미치는 영향이 가족 관계보다 더 크다고 한다. 이는 친구 관계가 자발적이고 선택적인 관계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나와 잘 맞는 친구, 나를 이해해주는 친구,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친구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 정약용 선생은 무릇 불효자는 가까이 하지 말고 형제끼리 우애가 깊지 못한 사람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이는 친구를 선택할 때의 지혜를 담고 있다. 인품이 좋지 않은 사람, 가족에게조차 진심을 다하지 않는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맺기 어렵다는 뜻이다. 진정한 친구가 되려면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다면 노후에 행복한 친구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정약용의 지혜를 빌려 몇 가지 원칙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첫째, 가까운 사이일수록 애틋하게 여기고 익숙한 사이일수록 어려워해라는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자. 친한 사이일수록 예의를 잃기 쉽다. 오래된 친구라고 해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더욱 정중하고 세심하게 대해야 한다. 친구 관계가 오래 지속되려면 서로에 대한 존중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 둘째, 국량의 근본은 용서해 주는 데 있으니 용서할 수만 있다면 결국 큰 그릇이 될 수 있다는 말처럼 관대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고집이 세지고 자기 방식에 익숙해진다. 하지만 친구와의 관계에서는 때로는 양보하고 때로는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친구의 작은 실수나 부족함을 너그럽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셋째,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음은 사람을 감동하게 한다는 지혜를 실천하자. 넓은 마음과 깊은 이해력을 갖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자신의 경험과 견해만을 고집하지 말고 다양한 생각과 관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 또한 친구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고 그의 처지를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용서를 받았다. 그러니 타인에게도 관대하라는 정약용의 가르침은 친구 관계에서 특히 중요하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모두 실수를 했고 상처를 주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고 받아준 사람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이다. 친구에게도 그런 관대함을 베풀 수 있어야 한다.
친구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성의다. 정약용은 교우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성의를 꼽았다. 성의란 진실한 마음, 거짓이 없는 진심을 의미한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체면과 격식에 얽매이기 쉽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 앞에서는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진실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 말을 많이 하지 말며 격하게 화내지 않는다. 흥분해서 자제력을 잃는다면 결코 그릇이 큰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가르침도 친구 관계에서 지켜야 할 덕목이다. 나이가 들수록 참을성이 줄어들기 쉽다. 사소한 일에도 화를 내거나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려 들 수 있다. 하지만 친구와의 관계에서는 항상 차분하고 절제된 모습을 보여야 한다. 노후의 친구 관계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 아는 척, 가진 척, 잘난 척, 있는 척을 하지 않는 것이다. 과거의 영광이나 성취를 자랑하거나 자신의 경험을 과시하려 해서는 안 된다. 친구는 나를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주는 사람이어야 한다. 내 마음이 삐뚤면 세상도 삐뚤어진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나의 마음부터 바로잡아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좋은 친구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한다. 친구에게 바라는 것들을 먼저 내가 실천해야 한다. 이해받고 싶다면 먼저 이해하고, 위로받고 싶다면 먼저 위로하고, 도움받고 싶다면 먼저 도움을 주어야 한다. 현실적으로 노후의 친구 관계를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도 있다. 첫째, 건강을 관리해야 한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신체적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활발한 사회활동과 친구와의 만남이 가능하다. 정약용은 검소한 직분에 온 힘을 다하고 분수에 맞추어 도리를 지키며 일거리를 줄여 경비를 절약한다면 너는 아마도 집안을 보존하는 훌륭한 큰아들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경제적 준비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다. 둘째, 취미와 관심사를 개발해야 한다. 공통의 관심사는 친구 관계의 끈이 된다. 독서, 등산, 원예, 요리, 여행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야 한다. 독서야말로 사람에게 있어 최고의 청정한 일로 부귀하든 가난하든 인간이 독서를 통해 삶의 방향성을 찾고 지식과 지혜를 쌓을 수 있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지적 활동을 통해 친구들과 나눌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야 한다. 셋째, 새로운 관계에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 젊은 시절의 친구들과만 지내려 하지 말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지역사회의 모임이나 동호회, 평생 교육기관 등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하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나이가 들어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해야 한다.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 주변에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들도 함께하고 싶어 한다. 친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이다. 공부는 모름지기 먼저 거짓말하지 않는 일부터 신경 써야 한다는 정약용의 가르침처럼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거짓과 허위는 금물이다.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고 진실한 감정을 나누어야 한다. 체면이나 자존심 때문에 가식적인 모습을 보이면 진정한 친구 관계를 맺기 어렵다. 어떤 일이든지 꾸준히 하면 반드시 성과를 거둘 수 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서도 자신의 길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말처럼 친구 관계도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한 번 맺은 관계라고 해서 저절로 유지되는 것은 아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 그리고 만남을 통해서만 관계는 깊어진다. 현대 사회에서는 기술의 발달로 친구와의 연락이 더욱 쉬워졌다. 하지만 정약용이 편지 한 장 쓸 때마다 두 번, 세 번 읽어보면서 이 편지를 사방으로 뚫린 번화가에 떨어뜨렸을 때 나의 원수가 펴보더라도 내가 죄를 얻지 않을 것인가 생각하면서 써야 한다고 말한 것처럼 소통에 있어서도 신중함이 필요하다. 편리한 기술이 있다고 해서 마음 없는 인사나 형식적인 대화만 나누어서는 안 된다. 진심이 담긴 말과 글로 소통해야 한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그러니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내디뎌라는 정약용의 조언처럼 좋은 친구 관계를 만드는 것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작은 관심과 배려부터 시작해서 점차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친구와의 만남에서는 시의 근본은 사람살이의 인륜을 밝히는 데 있으며 때로는 그 즐거운 뜻을 펴기도 하고 때로는 원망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펴는 데 있다는 말처럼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어야 한다. 좋을 때만 만나는 친구가 아니라 어려울 때도 함께할 수 있는 친구가 되어야 한다. 미워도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좋아도 잘못은 당당히 비판해라는 정약용의 말은 친구 관계에서의 균형감을 말해준다. 무조건적인 동조나 맹목적인 지지가 아니라 객관적이고 공정한 시각을 유지해야 한다. 진정한 친구라면 때로는 쓴소리도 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런 충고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의 소중함을 더욱 절감하게 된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며 아침에 할 일을 저녁대로 미루지 말라는 정약용의 가르침처럼 친구와의 만남도 미루지 말고 적극적으로 가져야 한다. 언제까지 함께할 수 있을지 모르는 일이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나마 나아졌는지 살펴봐라는 말처럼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비교는 금물이다. 누구는 자녀가 더 잘났고 누구는 경제적으로 더 여유가 있다고 해서 부러워하거나 열등감을 가져서는 안 된다. 각자의 삶은 각자의 것이며 친구는 그런 차이를 뛰어넘는 관계여야 한다. 노후의 친구 관계에서 특별히 중요한 것은 돌봄의 기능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용서를 받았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나이가 들수록 서로에 대한 돌봄과 보살핌이 더욱 중요해진다. 몸이 아플 때 병원에 함께 가주고, 마음이 아플 때 이야기를 들어주고, 외로울 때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것. 이런 것들이 노후 친구 관계의 진정한 가치다. 바람이 불어 흔들 수 있는 것은 표면의 물결뿐이다. 그 깊은 물속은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는 정약용의 비유처럼 진정한 친구 관계는 외부의 어떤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깊은 신뢰에 기반해야 한다. 일시적인 감정이나 상황에 좌우되지 않고 변치 않는 마음으로 서로를 지지해주는 관계여야 한다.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는 말처럼 친구 관계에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하다. 좋은 말만 하는 친구가 아니라 실제로 도움이 되는 행동을 보여주는 친구가 되어야 한다. 정약용이 천지간에 의지할 곳 없이 외롭게 서 있는 자가 마음 붙여 살아갈 곳은 글과 붓이 있을 뿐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인생의 말년에는 정신적인 의지처가 더욱 중요해진다. 친구는 바로 그런 정신적 의지처가 될 수 있는 존재다. 물질적인 풍요로움보다도 마음의 풍요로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세월의 비바람을 견디고 얻은 성공은 영원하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오랜 세월을 함께 견뎌온 친구 관계는 그 자체로 성공이다. 젊은 시절부터 함께해온 친구들과는 특별한 유대감이 있다. 그들과 함께 나누는 추억과 이야기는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다.
하지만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라. 작은 시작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정약용의 격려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다. 평생 교육기관이나 종교단체, 취미 모임 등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 친구 관계에서 가장 피해야 할 것은 이기심이다. 내 재물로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 흔적 없이 사라질 재물이 받은 사람의 마음과 내 마음에 깊이 새겨져 변치 않는 보석이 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친구에게 베푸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받기만 하려고 하거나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관계는 오래 갈 수 없다. 사람은 흔히 타고난 것이나 주어진 환경의 탓을 돌리지만 사람은 습관의 노예임을 기억하라는 정약용의 통찰처럼 좋은 친구 관계를 위해서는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정기적으로 연락하기, 기념일 챙기기, 관심 표현하기 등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신뢰를 만든다. 모두가 각자 전장에서 힘들게 싸우고 있으니 비록 타인에게서 지옥을 마주할지라도 그에게 친절을 베풀라는 정약용의 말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욱 절실하다. 각자 나름의 어려움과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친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보낼 수 있어야 한다. 노년의 친구 관계에서 특히 중요한 것은 경청의 자세다. 아무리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속 깊은 충고도 살펴서 해라는 정약용의 조언처럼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지만 진정한 친구라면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한다. 떳떳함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매사 노력하는 간절함에 나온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친구 관계에서도 떳떳함을 유지해야 한다. 뒤에서 흉을 보거나 이간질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는 등의 행동은 친구 관계를 파괴하는 독이 된다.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라는 정약용의 성찰처럼 친구 관계에서도 가장 큰 장애물은 자기 자신일 수 있다. 자존심, 고집, 편견, 선입견 등이 좋은 관계를 방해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열린 마음으로 친구를 대할 수 있어야 한다. 삶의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이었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는 깨달음처럼 친구 관계의 개선도 자신의 변화에서 시작된다. 상대방을 바꾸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자신이 먼저 좋은 친구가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 노후의 친구 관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감사의 마음이다. 항상 만 백성에게 혜택을 주어야겠다는 생각과 만물을 제대로 자라게 해야겠다는 뜻을 가진 뒤라야만 바야흐로 참다운 독서를 한 군자라 할 수 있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친구들에게 받은 도움과 사랑에 대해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현실적으로 노후의 친구 관계는 젊은 시절과 다른 특성을 갖는다. 체력의 한계로 인해 활동의 범위가 제한될 수 있고 건강상의 문제로 만남의 빈도가 줄어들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제약 조건 속에서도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첫째, 온라인 소통 도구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다. 정약용 시대에는 편지가 유일한 원거리 소통 수단이었지만 현재는 전화, 영상통화, 메신저 등 다양한 도구가 있다. 이런 도구들을 잘 활용하면 물리적 거리나 이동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 둘째, 작은 모임이나 정기적인 만남을 계획하는 것이다. 대규모 모임보다는 소수의 친구들과 갖는 친밀한 만남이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월례회, 독서 모임, 산책 모임 등을 통해 정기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 셋째, 서로의 건강과 안전에 관심을 갖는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기 쉽다. 친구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고 병원 동행이나 간병 등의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어야 한다. 버릇이 오래되면 성질도 그쪽으로 나날이 옮겨지는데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성실하면 겉으로도 나타나게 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좋은 버릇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안부를 묻는 것, 기념일을 챙기는 것, 칭찬과 격려를 하는 것 등이 모두 좋은 버릇이 될 수 있다. 나이 들수록 근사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들을 욕심낸다는 정약용의 관찰처럼 노년기에는 더욱 의식적으로 좋은 관계 습관을 기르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기적이고 부정적인 습관은 버리고 이타적이고 긍정적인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친구 관계에서 피해야 할 함정 중 하나는 과거에 얽매이는 것이다. 과거의 잘못을 거울 삼아 현재를 살피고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정약용의 조언처럼 과거에 좋았던 기억만을 그리워하거나 과거의 갈등을 계속 끌고 가서는 안 된다. 현재의 관계에 집중하고 앞으로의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어제를 돌아본다고 하여 지식이 늘어나지는 않으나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는 깨달을 수 있다는 정약용의 성찰처럼 과거의 친구 관계에서 실수했던 부분들을 돌아보고 교훈을 얻는 것은 좋지만 그것에만 매달려서는 안 된다. 노후의 친구 관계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이 세대 간의 소통이다. 손자, 손녀 세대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그들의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시대를 아파하고 세속을 분개하는 내용이 아니면 시가 될 수 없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현재를 살아가는 젊은 세대의 고민과 어려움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면 삶이 힘들어진다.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생각하고 생각해라는 정약용의 조언은 친구 관계에서도 적용된다. 관계가 어려워지거나 갈등이 생겼을 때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포기 단 하나뿐이다는 말처럼 친구 관계에서도 포기는 가장 큰 실패다. 작은 오해나 갈등 때문에 오랜 우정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시간과 노력을 들여 관계를 회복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정약용이 강조한 실천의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 말이 많아진다면 어느새 쌓인 말들이 행동을 앞서게 됩니다. 라는 경고처럼 친구 관계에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하다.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빌려 정리하자면 노후의 행복한 친구 관계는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진심과 성의, 배려와 관용, 꾸준한 노력과 실천이 있어야만 가능하다. 그 어떤 특별한 순간도 일상만큼 반복하지 않으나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는 일만큼 비범한 것은 없다는 말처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친구들과 나누는 작은 배려와 관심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든다. 나이가 들수록 가족보다 친구가 더 중요해지는 이유는 친구야말로 우리가 스스로 선택한 인생의 동반자이기 때문이다. 혈연의 끈이 아닌 마음의 끈으로 맺어진 관계, 의무가 아닌 사랑으로 이어진 관계, 그것이 바로 진정한 우정이다. 이런 우정을 가꾸어 나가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노년을 위한 가장 소중한 투자가 아닐까. 정약용 선생이 말했듯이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진 현실이다. 행복한 노후의 친구 관계도 꿈꾸는 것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아름다운 우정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따뜻한 위로가 되고 마음의 울림을 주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